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당신이 부활 승천 이후 부재한 듯한 이 세상에 당신처럼 똑같은 바로 현존이 이루어지기를 원했습니다. 또 다른 예수들이 사라지기를. 그래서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를 뽑으셨고 복음을 읽는 모든 사람들은 예외 없이 13번째 제자로서 예수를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은 얼떨결에 세례를 받은 것도 아니고 또한 밑때밀려서 세례를 받은 것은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신앙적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는 것처럼 바로 몇 번째요? 13번째 제자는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13번째 제자로서의 살 때 어떤 제자, 이 어떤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연중 20주일부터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사회적 구원을 낳는 예언자를 얘기합니다. 어떤 제자? 바로 예언자적 삶을 사는 제자. 예언자 하면 여러분들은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바로 머리를 길게 지팡이를 끌고 또한 긴 옷을 질질 끌고 다니는 그런 만화적인 예언자 말고 이 시대는 현장감 있게 그리스도를 깨어있는 믿음으로 바로 드러내 보일 수 있는 그러한 예언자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사회적 구원을 위한 예언자적 삶을 원할 때 사회적 구원, 이게 뭘까? 이 예언자에 대한 정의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눈에 보이게 하는 일, 하느님의 일을 하는 사람, 이게 예언자인데 예수 그리스도는 여기에다 덧붙입니다. 꼴찌를 첫째로 만드는 사람들. 지금은 꼴찌이나 꼴찌와 같은 인생, 꼴찌와 같은 사회적 구조를 첫째로 전환시킬 수 있는 깨어있는 믿음을 사는 예언자. 이 예언자들에게 예수님은 이 누누이 얘기합니다. 이 예수의 모든 기적과 치유는 힘이 있었다고. 이 힘을 성서 원어에서는 에스시아, 권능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예언자는 예수의 권능을 입은 사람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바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힘, 기쁨, 그 각고함이 있는 줄 여러분들은 압니다. 아십니까? 대답이 없습니까? 자, 조금 느낀다. 손 들어보세요. 그죠? 아, 전혀 모르겠습니다. 손 들어보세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예수를 살면 좋아요. 지나가던 할머니가 이 리어카를 끌고, 무거운 리어카를 끌고 간다. 그걸 갖다가 내 원위로 이렇게 밀어드렸다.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이 삼삼하죠? 예, 이 삼삼함을 내 삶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봐라. 이런 건 선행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사회에서나 저급한 선행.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선행은 동기입니다. 어제 저녁에 끝기도 할 때 주님, 내일 저에게 접해지는 모든 일을 당신의 이름으로 실천하게 해주십시오 했는데 성당 갈 때 할머니가 언덕배기 위로 리어카를 끌고 간다. 주님, 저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이때 하는 것을 뭐라고 그래? 선행. 이게 선행이에요. 얼떨결에 양놈 지갑 주듯이 얻어 걸리는 것은 없다. 이해되십니까?
네.
우리는 믿지 않는 이들하고 우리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어요. 그 차이를 드러내면서 어깨에다 힘을 주고 살 이유가 있다. 왜냐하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또한 예언자처럼 살기를 요청받고 있으니까 폼 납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이 폼, 이 끝발을 권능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권능을 가지고 살아라. 이걸 사는 데 있어서 자꾸만 우리는 스스로를 갉아먹습니다. 소유에 대한 집착, 하느님의 자리에 하느님이 있지 않는, 바로 내 새끼가 있고 내 소유가 하느님의 자리에 있다. 이 집착을 끊어버려라. 지난 주일 복음입니다. 알겠습니까? 이 모든 집착, 바로 모든 인연을 끊어버려라. 정말 너희 새끼들이 중요하냐? 그러면 하느님의 연을 우선적으로 해라. 그러면 자동적으로 그 연은, 새끼들의 인간적 연은 바로 풍성한 열매를 맺을 거다. 이 상식이에요. 하느님을 등지고 내가 뭔가를 해보겠다? 여러분들은 이미 압니다. 살아보니 하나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바로 집착을 끊어버려라. 오직 예언자처럼 예수를 흉내내라. 어떻게 흉내냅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빌어줘라. 행복을 빌어줘라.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또한 끊임없이 예수 흉내낼 때 우리는 어제가 다르고 오늘이 다르고 아침이 다르고 저녁이 다른 나이니, 여러분은 안 그렇죠? 저는 변덕이 심합니다. 어제가 다르고 오늘이 다른 저가 정말 밥맛입니다. 아침이 다르고 저녁이 다른 내가 이 내 안에 있는 이 울부짖는 자아가 정말 싫습니다.
여러분은 아니죠. 이것을 바로 끊임없이 이 내적으로 위선을 성찰해라. 오늘 복음의 핵심은 바로 열매를 맺도록 실천적인 삶을 살아라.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실한 포도나무 씨를 뿌렸더니 바로 이 씨에 너무 집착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선교적인 복음화의 씨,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씨를 뿌렸을 때 열매를 맺도록 하는 일, 이 열매가 핵심입니다. 같이 합니다. 열매.
열매.
어떤 열매냐? 이것을 오늘 복음에서 루카복음 6장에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예언자는 열매를 맺도록 조바심을 내는 일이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차원에서 오늘 복음을 보면 답이 딱 보입니다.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지 않는다. 산수와 같은 정답이죠. 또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따지 못하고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거두어들이지 못한다. 열매를 얘기하고 이젠 예수님은 실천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너희는 왜 입만 열면 나보고 주님 주님 하고 내가 말하는 것은 실천하지 않느냐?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알겠어요? 우리를 너무 알아도 너무 잘하셔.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나에게 와서 내 말을 듣고 그 말을 실천하는 이가 어떤 사람과 같은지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바로 예를 듭니다. 그 사람은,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은 땅을 깊이 파서 반석 위에 기초를 놓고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이 반석, 우리가 오늘 묵상해야 될 주제는 반석입니다. 반석이 뭘까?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란 뭘까? 바로 예수의 현존을 보여주는 것이 말씀입니다. 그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같이 합니다. 말씀.
말씀.
바로 말씀, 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란 말씀을 듣고 그것을 가슴에 깊이 품고 실천하는 사람을 말한다. 반석 위에 믿음의 뿌리를 내리면 어떤 유혹도, 홍수와 같은 비가 많이 내린 이 모든 유혹과 시련이 닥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다. 진정코 예수님의 참된 예언자가 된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언자적 삶을 살아야 되는 내가 접하는 반석이란 게 뭘까? 구체적으로 반석은 바로 양심 없는 쾌락. 같이 합니다. 양심 없는 쾌락.
양심 없는 쾌락.
여기에서 양심이 반석입니다.
쾌락도 많은데 기쁨도 많은데 즐거움도 많은데 양심을 전제로 기뻐해라. 알겠어요? 어린이에 대한 유괴, 어린이에 대한 성폭행, 이 모든 것들은 쾌락에 대해서 반석을 상실하니 문제가 된다. 두 번째, 인격 없는 지식. 같이 합니다. 인격 없는 지식.
인격 없는 지식.
이 인격이 반석입니다. 무작정 주입식 교육으로 대학 입학을 위한 이 지식은 문제가 있다. 인격이 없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그래서 인격 없는 지식. 세 번째, 같이 합니다. 인간성 없는 과학.
인간성 없는 과학.
이 인간성을 반석이라고 합니다. 과학은 무진장 얘기하는데 한꺼번에 바로 가축 950마리를 생매물 처리합니다. 이거 문제 있죠? 950만 마리의 이 소를, 이 가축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달리 기도해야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괜히 무감각하고 그거에 대해서 박수 쳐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게 반석이라는 겁니다. 바로 같이 합니다. 도덕성 없는 경제.
도덕성 없는 경제.
바로 이 경제가 아무리 발전한다 할지라도 결식아동 급식비를 삭감한다, 산재를 외면한다, 이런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알겠어요? 이거부터 하고 경제를 얘기하라. 도덕성이 반석입니다. 같이 합니다. 노동 없는 부.
노동 없는 부.
바로 아무리 부자를 얘기해라. 얘기해봤자 노동이 없이 투기적인 땀이 없는 부는 부가 아니다. 이건 상식이죠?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 없어. 다 아는 얘기야. 이것을 살도록 외칠 때 그들은 비로소 예언자다. 알겠습니까? 아주 오늘 성지순례 잘 왔죠?
네.
머리가 막 정신이 맑아지죠?
네.
요걸 가지고 살라고 했는데 흐리멍텅 해가지고 무엇을 살아야 되는지 모르면, 외면하면 여러분들은 쌓아놓은 모든 은총도 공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장한 순교자들은 이 시대적 예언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왜 예언자입니까? 조선 후기의 사회는 그야말로 남녀가 불평등하고 양반과 상놈이 유별해서 바로 이 계급이 사람을 망가뜨리고 죽입니다. 또한 존엄한 세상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네 장한 순교자들은 그리스도의 제자처럼 예언자로서 세상에 죽음으로서 외칩니다. 남녀가 평등해야 된다고.
양반과 상놈이 없는 계급이 타파된 세상이 되어야 한다고. 인간이 존엄한 세상이 되어야 한다고. 여러분들, 왜 천주교 신자들은 이 벙어리처럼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남녀가 평등한 이 세상, 지금 단군 이래 지금 여성들이 가장 행복한 시대를 만끽한다고 여러분들은 뒷담화를 합니다. 근데 이 윤택함, 이 풍요로움이 하루아침에 주어졌느냐? 5.18 광주로.